마지막 때에 일곱 번째 나팔이 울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나죠. 세상 나라가 하나님 나라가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왕권이 펼쳐지는데 심판과 상급으로 펼쳐집니다. 또한 하나님의 하늘 성전이 공개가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하늘에 큰 이적을 보여주십니다. 바로 12장 말씀에 있는 그 이적입니다. 여자가 아들을 낳으려 할 때 큰 용이 그 아들을 삼키려고 해산을 앞둔 여자 앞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여자가 해산을 했는데 그 낳은 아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 앞, 하나님 보좌 앞으로 바로 올려집니다. 하나님의 보호 아래로 그 아들이 옮겨지게 됩니다. 이어서 여자는 그 용을 피해서 세상에 광야로 나아갔는데 그곳에 하나님께서는 그 여자가 양육받을 수 있는 도피처를 예비해 두셨더랬습니다. 용의 입장에서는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여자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려고 했는데 그 아이는 하나님의 직접 보호 아래 들어가 버렸습니다. 여자라도 박해하려고 했는데 이 여자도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으로 가버리고 맙니다. 용의 입장에서는 어찌할 바를 모릅니다. 그때 용은 자기의 세력, 우리 입장에서는 악한 세력들과 함께 하늘로 올라갑니다. 문제는 하늘이라는 단어입니다. 우리는 하늘 하면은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죠. 하나님 보좌가 있는 그 하늘 나라에 전쟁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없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이 하늘에 뭐가 있다고요? 전쟁이 있습니다. 이 하늘에 승리가 있습니다. 승리가 있다는 것은 반대편에 뭐가 있다는 겁니까? 패배가 있다는 겁니다. 결국 오늘 12장에서 말하는 이 하늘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 하나님 나라, 상징적 하늘로서의 교회로 이해를 해야 하는 겁니다. 그들이 왜 하늘, 교회에 들어올까요? 교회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교회에 들어와서 삼위일체 하나님과 같은 위치, 동등한 위치가 되고자 하는 욕망이 있기 때문에 교회로 들어오는 겁니다. 이사야 14장 13절 14절 말씀입니다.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지라.
이 사탄의 세력은 하나님과 같은 위치에 있기를 욕망하는 존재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교회 내에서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목사나 또는 장로나 성도들이나 하나님의 종이라는 개념을 놓아버리고 나 왕 같은 제사장이야 라고 하면서 하나님과 동등한 위치에 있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은 그 순간 이 용의 세력과 똑같은 일을 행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에서 내가 주인이다 생각하면 아니 됩니다. 이 교회의 주인은 누구라고요? 오직 삼위일체 하나님 뿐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위임을 받아 그곳에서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할 종일 뿐인 것입니다. 교회에 누가 있다고요? 교회가 낳은 아들이 있다는 겁니다. 성도들이 있다는 겁니다. 사탄 마귀는 그 성도들을 삼키려고 어디로 간다고요? 교회 안으로 들어간다는 겁니다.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우리 9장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이 꾀는이라는 단어가 참 중요합니다. 플라나오라는 단어인데 길을 잃게 하다, 미혹하게 하다, 방황하게 하다, 빗나가게 하다 이 뜻입니다. 성도들은 분명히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걸어가는데 이 큰 용, 사탄 마귀는 그 성도들을 꾀어서 그 길로 못 가게 자꾸 곁길로 가게 하는 것이 바로 이 사탄의 큰 용의 본성이라는 겁니다. 이 땅에 많은 이단들 중에 세상 속에 나아가서 복음을, 거짓 복음이지만 그 거짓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와서? 하늘, 교회에 와서 꾀기 시작하는 겁니다. 바로 용의 세력, 사탄의 세력이 하는 일을 그들이 행하고 있는 겁니다. 용이 하늘에 올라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올라갈까요? 하나님께 그 아들 나에게 주세요. 협상하러 올라갑니까? 아닙니다. 전쟁하려고 올라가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쓰이는 이 전쟁이라는 단어, 폴레모스라는 단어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물리적인 전쟁입니다. 우리가 총칼로 전쟁하는 것을 폴레모스라고 하죠. 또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논쟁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이 전쟁은 그저 총칼로 싸우는 전쟁으로만 보아서는 아니 됩니다.
사실은 이 전쟁의 의미는 말로 싸우는 논쟁에 더 가깝습니다. 12장 10절 말씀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가 패배했다고 말씀합니다. 참소가 도대체 뭘까요? 카테고레오라는 단어인데 법정이나 공회에서 원고, 고발하는 자, 고소하는 자들을 이 참소하는 자라고 표현을 합니다. 전쟁 장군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고발하는 자를 말하는 겁니다. 바로 오늘 본문 말씀에 있는 이 전쟁은 엄밀히 말하면 입술로 논쟁하기 위해서 하늘, 교회로 들어온 것입니다. 바로 그 하늘에서, 교회에서 이 용의 세력은 하나님의 선한 세력과 전쟁, 논쟁을 펼칩니다. 이들의 상대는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입니다. 여기서 사자들은 헬라어로는 앙겔로스 천사들이지만 뒤편에 10절, 11절에 보면 우리 형제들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단순한 천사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믿음의 형제자매들, 우리의 성도들을 의미하는 겁니다. 용의 세력과 하나님의 선한 세력 간의 전쟁이, 논쟁이 붙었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생각하시는 대로 용의 세력은 패배하고 하나님의 선한 세력이 승리합니다. 그 승리의 원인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11절 말씀을 보면 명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어린 양의 피와 증언하는 말씀으로 승리했답니다. 어린 양의 피가 그냥 있기만 하면 승리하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있기만 하다면 세상 사람들도 있다는 거 아는 사람 많아요. 그들이 구원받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어린 양의 피가 있다는 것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서 흘린 피가 있다는 것을 알고 그 피에 의지해서 내 죄를 회개하고 죄 씻음 받을 때 승리할 수가 있는 겁니다. 단순히 있는 것을 넘어서는 겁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신앙인, 종교인 표현을 하죠. 가장 큰 핵심적인 차이가 바로 알고 있느냐, 믿음의 행위가 있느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이 있어요. 그것을 의지하고 내가 회개하고 죄 씻음을 받아요. 그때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승리를 하게 되는 겁니다. 또 한 가지, 말씀이 있는 것만으로 승리합니까? 물론 말씀에 힘이 있어서 말씀이 주권적으로 역사하기도 하죠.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내가 그 말씀대로 살아야죠. 특별히 어떻게 증언을 해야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도 말씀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증언하는 말씀으로써라고 앞에 증언하는 이라는 수식어가 붙어 있습니다. 승리하는 자는 말씀을 알고 있는 정도를 넘어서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 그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언할 때 승리가 다가오는 겁니다. 물론 그 승리를 위해서는 너무나 큰 고통이 따르죠. 죽음도 따르죠. 하지만 성도들은 그 죽음 앞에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충성스럽게 선포하고 죄를 자복했더랬습니다. 그러므로 승리할 수 있었던 겁니다. 우리 형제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승리지만 용의 입장에서는 이 전쟁에서 패배를 맛봅니다. 패배하고 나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8절 말씀입니다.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하늘에서 자기의 거처를 확보하지 못했다라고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이 악한 세력을 땅으로 추방해 버리십니다. 9절 말씀입니다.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분노가 머리끝까지 차오릅니다. 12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어디로 갔다고요? 너희에게 내려갔습니다. 지상교회에 또다시 위기가 닥친 겁니다. 13절 말씀입니다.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하늘도 교회로 해석하고 여자로 교회로 해석하고 도대체 혼란스럽습니다. 그렇죠. 그렇지만 하늘도 여자도 다 교회로 해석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가장 성경적입니다. 대신에 그 교회의 의미가 조금씩 다를 뿐이죠. 여자라고 표현되는 이 교회는 세상 속에서 사명 이행에 중심을 두고 있는 교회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용은 아들을 출산한 그 여자를 박해하려고 덤벼듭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 여자에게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주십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이 여자를 그냥 달랑 들어다가 공간 이동해서 광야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으로 딱 옮겨 놓으시면 되는데 하나님은 그러하지를 않으십니다.
어떻게 하신다고요? 독수리 날개 두 개를 딱 줍니다. 그 다음은 누가 선택해야 돼요? 이 여자가 선택해야 되는 겁니다. 지상에 있는 교회에게 하나님께서는 독수리 날개와 같은 구원의 방법을 주셨는데 그 구원의 방법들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는 그 여자, 그 지상교회가, 각 교회가 선택해야 하는 겁니다. 14절 말씀입니다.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으며. 아멘. 예상대로 이 여자는 그 독수리 날개를 날개짓하여 하나님이 예비해 두셨던 바로 그 피난처로 날아올라 도피하게 되는 겁니다. 앞에까지 용이라는 단어가 쓰였는데 여기에서는 뱀이라는 단어가 쓰입니다. 뱀, 용, 사탄, 마귀 다 동일한 악한 세력의 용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별히 뱀이라고 표현한 이유가 뭘까요? 창세기 3장 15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아멘. 여자와 철천지 원수관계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그곳에서 먹을 걸 공급받는다 이렇게 표현하지 아니하고 양육받는다, 부양받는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무슨 말일까요? 그저 생명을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성장하게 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현상 유지가 목표가 되어서는 아니 됩니다. 교회는 항상 영적 성장이 있어야 하고 양적 성장을 도모해야 합니다. 양적 성장을 도모한다는 것은 말씀으로 새 생명을 낳는다는 거죠. 독수리 날개짓하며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으로 도피한 그 여자를 용이 포기했을까요? 사실은 포기해야죠. 그런데 용은 여자에 대한 공격을 멈추지 않습니다. 어떻습니까? 오늘날 세상의 많은 이단들이 여자라고 표현된 우리 교회를 향하여 공격을 멈춥니까? 끊임없이 공격해 오죠. 어떻게 공격하는 줄 아십니까? 15절 말씀입니다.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가게 하려 하되. 어디에서요? 여자의 정면이 아니라 여자의 뒤에서랍니다. 공개적이지 아니하고 비공식적으로 은밀하게 공격을 한다는 겁니다. 어떤 공격을 해요? 물의 공격을 합니다. 그런데 그 물이 어디에서 나온다고 되어 있습니까? 뱀의 입에서 나온답니다. 여러분, 입에서는 뭐가 나옵니까? 말이 나오죠. 그래서 뱀의 입에서 나오는 물, 그것은 뱀의 입에서 강같이 쏟아지는 말, 그 말이 뭡니까? 거짓 복음입니다. 선악과 앞에서 뱀이 하와에게 거짓 복음을 강같이 쏟아냈지 않습니까? 그 말을 들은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되었어요? 그 거짓 복음에 휩쓸려 떠내려가 버렸잖아요. 오늘 말씀은 그 말씀을 떠올려야 합니다. 뱀은 벌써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유혹해본 경력이 있습니다. 그러니 이 입에서 토하는 강 같은 물이라면 저들을 충분히 떠내려가게 할 수 있어 자신감이 넘쳤던 겁니다. 그러니 강 같은 물을 자신의 입에서 끊임없이 쏟아내는 겁니다. 거짓 복음, 거짓 진리, 유혹의 말들을 들으면 사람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들으면 들을수록 그 말에 신념이 생깁니다. 저 북한 땅 한번 보십시오. 북한에 있는 사람들이 바보입니까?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태어나면서부터 꾸준하게 김일성 주체사상, 유일사상 이야기를 들으니 그들이 어떻게 됩니까? 김일성 일가를 신처럼 여기잖아요. 자꾸 들으니, 거짓 복음을 강같이 들으니 그들의 마음이 거기에 가게 되고 신념이 생겨 그 거짓 진리에 휩쓸려 떠내려갑니다. 이 말씀은 뱀이 거짓 복음으로 누구를 파괴하려고 한다는 겁니까? 교회를 파괴하려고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교회 안에 참된 복음, 진리의 말씀이 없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거짓 복음이, 거짓 말씀이 그 자리를 채워버리게 됩니다. 진리의 말씀이 있어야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그곳에 있어야만 거짓 복음을 밀어낼 수가 있는데, 진리의 말씀이 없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복음이 없으면 그 거짓 말씀이, 거짓 복음이, 거짓 진리가 진짜 말씀인 줄 알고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게 우리 인생의 교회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이런 의미에서 교회에서 말씀을 선포하는 목회자들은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는 일에 경각심을 가지고 임해야 합니다. 성도들은 설교자의 입술에서 나오는 그 말씀을 그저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말씀의 근거에서 분별하며 듣는 눈과 귀를 키워 나가야 합니다. 그래서 이 여자가 광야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처소에서 뭐 받는다고요? 양육받게 되는 겁니다. 뱀이 여자의 뒤에서 그 입에서 물을 강같이 토해서 그 여자를 휩쓸려서 파괴하려고 할 때 하나님은 그냥 보고 계시지 아니하시고 땅을 통하여 그 물들을 다 삼켜버리게 합니다. 용의 입장에서는 깜짝 놀란 겁니다. 생각지도 않았던 일이 벌어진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 내에서 엉뚱한 소리 하는 세력들이 있습니까? 비복음을 전하는 세력이 있습니까? 거짓 진리를 전하는 세력이 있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하셔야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가 이곳에 나타나 그 거짓 복음을 다 삼켜버리게 해주시옵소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지도 않았던 존재를 통해서 거짓 복음들을 다 소멸시켜 주십니다. 이쯤 되자 용의 분노가 극에 달합니다. 하늘 전쟁에서도 패했습니다. 이제 여자를 공격하려고 했던 그것마저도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이제 이 용은 공격의 대상을 다른 곳으로 돌립니다. 17절 말씀입니다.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아멘. 용이 누구와 싸우려고 한다고요? 여자의 남은 자손, 교회의 남은 자손, 교회의 참된 성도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예수의 증거를 가진 참된 성도들과 싸우려고 용이 지금 바다 모래 위에 서서 대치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용이 싸우려고 하는 상대는 바로 주님의 몸된 교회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이건 훈련 상황이 아닙니다. 민방위 훈련처럼 방공호에 대피해야 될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용은 이미 전쟁을 선포했고 전쟁할 준비를 다 마쳤고 이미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전쟁하기 싫어요라고 휴전합시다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용의 습성은, 사탄 마귀의 습성은 뭐라고요? 성도를 공격하는 것이 그들의 습성입니다. 그들과는 협상이 되지 않습니다. 그들은 반드시 우리가 쳐부수어 이겨야만 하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그들과 맞서 싸워야 할 존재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세상을 갈망하고 세상을 의지하고 세상을 선포하게 되면 그 용의 입에서 나온 물에 휩쓸려 세상 나라가 되고 마는 겁니다. 물질에, 인간관계에, 교만과 위선에, 거짓 말씀에 휩쓸려 버리면 우리는 용의 세력으로 바뀌어 버리는 겁니다. 그렇게 되기를 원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용이 우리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실제 상황입니다. 염려하고 걱정되고 근심이 됩니까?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 전쟁에서 어떻게 결과가 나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승리해야만 합니다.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용의 핵심 무기는 거짓 복음, 거짓 진리입니다. 우리는 참된 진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입니다. 전쟁은 분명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손 놓고 가만히 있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의 그 보혈로 우리의 죄를 씻어내도록 노력해야 하는 겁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우리의 입술로 자꾸 드러내고 전해야 합니다. 그리해야 용의 입에서 나오는 거짓 복음을 물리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의 직장에서, 또 지역에서, 심지어 우리 교회 안에서도 예수의 피로 죄 씻음 받아 회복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승리하는 성도들이 됩시다. 아멘.